오늘은 사회탐구 내신을 어떻게 공부해야 효율적으로 그리고 효과적으로 1등급을 받을 수 있는지 확실하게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먼저 제가 내신을 자신있게 말씀드릴 수 있는 이유를 잠깐 소개해드리면, 저는 일단 수능 전국 모의고사 출제위원이고, 그 다음에 수능 참고서도 직접 출제를 하고 그리고 집필에 참여를 하였습니다. 게다가 국내 최대 내신 플랫폼인 족보닷컴에서 내신 문항 해설과 검토까지 담당하면서 S등급 오류율 0%를 받은 사람입니다. 전국 규모의 시험부터 시작을 해서 학교 단위의 내신 문제까지 이제 출제자의 눈, 평가자의 눈으로 오랫동안 직접 문제를 만들고 검토를 해왔기 때문에 문제를 내는 사람들의 사고 방식이죠. 어떤 포인트에서 출제를 하는지, 어디서 함정을 파는지, <laughs> 어디서 변별을 할지, 그리고 학생들이 무엇을 놓치기 쉬운지를 누구보다 잘 파악하고 있습니다. 이제 바로 저의 경험과 노하우를 바탕으로 내신 사탐 공부법에 대해 핵심 포인트 세 가지를 알려드릴 테니 집중하시길 바랍니다. 자, 일단 이 질문부터 시작을 하겠습니다. 첫 번째 포인트예요. 다음 중에서 내신 사탐을 잘하는 공부 방법은 무엇이겠습니까? 자, 1번 아는 것을 늘리는 공부를 해야 된다. 2번 모르는 것을 줄이는 공부를 해야 된다. 이게 많은 분들이 내신 공부할 때 헷갈리는 핵심 포인트가 됩니다. 우선 1번 있죠. 아는 것을 늘리는 공부법. 이 아는 것을 늘리는 공부법의 대표적인 케이스는 퀴즈, 상식, 대회 같은 거예요. 얘네는 당연히 아는 게 졸라리 많아야 <laughs> 그래야지 이제 좋은 이제 등수, 좋은 결과를 얻게 되는 거죠. 그런데 예를 들어서 교과서 한 페이지 한쪽에 한정해서 쪽지 시험을 친다고 가정해 봅시다. 그러면 그냥 우리는 1페이지입니다. 그렇죠? 예. 이 면에서 모르는 내용만 없으면 되는 거 아닙니까? 굳이 2쪽, 3쪽, 4쪽, 5쪽에 나오는 내용 알 필요 없어. 없다는 거지. 그렇죠? 그러면 감을 잡으셨나요? 수능은 범위가 굉장히 넓습니다만은 반대로 내신은 굉장히 범위가 한정적입니다. 그래서 범위가 한정적인 시험들은 방금 말한 교과서 1페이지 쪽지 시험처럼 그렇게 준비하듯이 준비하는 게 필요합니다. 즉 시험의 범위 안에서, 다시 시험의 범위 안에서 모르는 내용을 없애는 작업을 하시는 거예요. 그게 핵심 팁이에요. 자, 그러면 이렇게 질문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쌤! 왜? 모르는 것을 줄이는 공부는 어떻게 해야 하나요? 자, 아마 대부분의 학생들은 내신 시험 기간에 이런 식으로 일단은 공부를 할 것 같아요. 모두 다 똑같이. 어떻게 하냐고 하면은 시험 범위가 교과서 기준했을 때 35쪽에서 85쪽까지라고 하자. 그럼 당연히 이제 교과서 읽고 뭐 외우겠죠. 뭐 밑줄 치고 뭐 표시한 것들 이제 외우겠죠. 일단 여기까지 다 똑같겠지. 일단은. 그렇지? 그래서 뭐 읽고 외우는 뭐 횟수라든지 뭐 방법에서 차이는 있을 수 있겠지만 이건 누구나 다 하는 거겠죠. 그러면 이제 그 다음입니다. 그 다음에 뭐 하십니까? 제가 맞춰볼까요? 뭐 문제 풀겠지. 뭐 이런 거 <laughs> 이제 이런 문제지.
<laughs> 가지고 이제 뭐 문제 풀겠지. 뻔하지 않겠니? 자, 그런데 이런 식으로 님들이 외운 것을 객관식 문제로 확인하는 방법은 상당히 허술한 구멍이 숭숭숭 나 있는 방법이에요. 객관식 문제 같은 경우는 선지에도 힌트가 좀 들어가 있고 그렇지. 그 다음에 선지 5개 중에 뭐 말이 좀 이상한 것도 있고 그렇죠. 그래서 제대로 내용을 이해하지 못하고 있더라도, 제대로 내용을 숙지하지 못하고 있더라도 감이죠. 그냥 그럴 것 같아 하고 풀었는데 맞춰. 그냥 그런 게 많이 있어. 그러면 이제 어떤 일이 벌어지겠습니까? 내가 문제를 풀고 맞췄지만은 실제로는 내가 제대로 알고 있는 건지 모르는지 명확하게 구별하기가 어렵게 됩니다. 결국 시험장에서 여러분의 진짜 약점이 뭔지를 모른 채로 들어갔다가 이제 뭡니까? 그런 약점 콕 찍어내는 이제 선생님들이 있거든. 그렇지? 다 틀리는 거라. <laughs> 그러면은 어씨 모의고사 보고 저기 뭐니 문제집 풀었을 때는 거의 한 80, 90 나왔는데 내신은 60, 70밖에 안 나오는 거라. 게다가 내신 같은 경우는 주관식이나 서술형도 있습니다. 그렇죠? 저도 이제 뭐 직접 문제를 출제하고 검토하는 과정에서 보면은 학생들이 객관식 문제 풀 때 맞췄던 문제도 주관식으로 바꿔버리면 그냥 다 우수수 <laughs> 이렇게 비가 쭉쭉쭉 내리는 그런 경우들을 많이 봤습니다. 그래서 지금부터 제가 소개해드리는 방법은 여러분이 모르는 부분을 정확히 찾아내서 출제자가 실제 시험 문제를 낼 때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포인트, 거기에 맞춰가지고 여러분이 진짜로 아는 것과 모르는 것을 구분하는 공부법이에요. 자, 님들아, 일단 교과서를 봐봐. 보면은 교과서 뒤에 놀랍게도 찾아보기라는 게 있다? 보이니? <laughs> 이제 교과서 뒤에 보면 이런 게 있어. 제발 앞만 보지 말고 뒤에도 좀 봐줘. 그러면 교과서에 나오는 주요 내용들, 뭐 개념들, 사상가들과 그 다음에 걔가 어디에 몇 페이지 나오는지 그게 나와져 있어. 그렇지. 이 찾아보기 왜 찾아보라 하는 거겠습니까? 중요할까 찾아보라 하는 거지 않겠습니까? 그렇죠. 이 찾아보기는 내용 자체가 중요한 거라. 그래서 여기를 잘 이용하면 돼. 근데 어떻게 이용하면 되느냐? 자, 첫 번째, 교과서 여기서 여기까지 시험 친다며. 그러면 뒤에 찾아보기에 페이지가 있다고 했지. 거기서 35에서 85 사이에 있는 개념들 일단 다 표시해놔. 쭉 다. 그럼 생각보다 많이 나올 거야. 생각보다. 두 번째, 여기에 대해서 교과서대로 설명해 보세요. 예를 들어 70쪽에 기계론적 자연관이라고 있어. 그러면 여러분 교과서에 기계론적 자연관이 어떻게 서술 설명되어 있습니까? 자, 여기서 중요한 것은 님의 내피셜이 아니야. 뭐 네가 생각하는 기계론적 자연관 아니야. 교과서에 어떻게 서술되어 있냐고. 만약에 이걸 못하면은 여러분은 교과서에 구멍이 나 있는 겁니다. 이 작업을 이제 하나씩 하나씩 하다 보면은 교과서 안에서 모르는 내용은 이제 없어지는 거죠. 자, 그런데 또 이런 분들이 있습니다. 쌤! 저희 학교는 교과서 사용 안 해요. <laughs> 그렇죠. 예. 우선 학교에서 수업 시간에 교과서를 사용하고 안 하고는 중요치가 않고, 학교 선생님이 그냥 문제 출제하는 선생님이 교과서는 볼 필요 없다 이렇게 선언하지 않는 이상은 교과서는 봐. 왜? 야, 출제자 입장에서 출제 근거는 교과서야. 아리까리 하면 학교 또 아리까리 뭡니까? 너네들이 문제제기, 이의제기 뭡니까? 딱 교과서 펼쳐가지고 교과서 있다고 이래버린다니까? 그렇지 않냐? 특히 제가 봤던 이제 족보닷컴 있는 내신 문항들 보면요, 이게 이거 수능에 이렇게 나오면 안 되는데 하는 것들도 교과서에 그대로 있으니까는 그냥 교과서도 내버리는 거예요. 그런 경우 많아요. 그래서 내신 문제들은 진짜 철저하게 교과서가 기준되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당연히 그 평가 기준, 출제 기준 그걸 공부해야 되겠죠. 그래서 쌤한테 확인하세요. 선생님, 왜 이 교과서 이거 개무시해도 되냐고. 그러면 선생님이 개무시하라고 라고 하지 않으면 <laughs> 일단 교과서는 봐줘요. 알았지? 자, 그런데 와, 놀랍게도 우리 학교 선생님은 그래 교과서 개무시하면 돼 라고 했어. 그리고 우리 학교는 100% 쌤이 가지고 있는 쌤이 나눠주신 뭐 프린트 자료 가지고 한다, 뭐 이런 학교들. 그러니까 이런 학교들은 간단합니다. 교과서 대신에 그 프린트 학교 쌤 자료 각 교과서 대신 하는 거야. 그래서 친구들한테 그 프린트 주고 그 아무거나 물어보라고 해. 물론 친구가 없으면은 부모님이나 뭐 야 하다못해 지나가는 사람한테라도 프린트 주놓고 저한테 아무거나 물어봐 주세요. 사탕을 사드릴게요. 그러니까 그렇게 하면 돼. 자, 그런데 가급적이면은 친구들끼리 하는 게 좋아요. 왜냐고 하면 이 작업을 하면서 서로가 예상하는 문제들을 알 수가 있어. 그러니까 결국 이제 서로가 뭔가 예상하는 질문들 하니까 이게 서로서로 도움 되는 거라. 그렇지? 그러니까 이게 내신이라고 막 경쟁 구도 너무 생각하지 마시고요. 친구를 잘 이용하십시오. 이용해도 됩니다. 그 정도는 이용해도 됩니다. 괜찮습니다. 자, 그래서 핵심은 뭐다? 모르는 내용을 줄이는 거다. 그게 교과서가 되었던 아니면은 참고서가 되었던 학교 선생님 프린트가 되었던 무엇이든 간에 선생님이 사용하는 주교재 그거를 딱 붙잡고 그 안에서는 모르는 내용 없게끔 마스터를 하시길 바랍니다. 이렇게 모르는 지식을 채우는 작업을 한 후에 그리고 나서 문제풀이로 들어가야지 돼. 자, 그러면 문제를 풀 때 주의할 점이 있습니다. 그게 두 번째 포인트입니다. 자, 이 두 번째 포인트는 뭐냐면 내신 문제 유형에 따라 공부 전략이 달라져야 한다는 거죠. 자, 학교 내신은 크게 두 가지 유형입니다. 수능형, 모의고사형 유형이랑 그 다음에 그렇지 않은 <laughs> 유형, 이제 보통 내신형 하는 유형으로 나눠집니다. 우선 내신 유형은 진짜 단순 지식형 유형이 많습니다. 문제 보시면 그냥 바로 기술윤리학에 대해서 아는 거 골라봐. 바로 이제 뭡니까? 너 기술윤리학 알고 있어? 어. 예, 보기 있어서 골라. 끝. 이렇게 되거든. 그런데 아무리 내신형 문제로 내더라도 이런 식으로 다 내신형 문제로만 내는 경우는 극히 드물고요. 대부분은 수능형, 모의고사 문제를 같이 병행하는 경우들이 많아요. 이제 비중의 차이긴 하지만 병행하는 학교들이 대부분이에요. 이 수능형 같은 경우는 제시문입니다. 제시문을 읽고 이 제시문에는 이제 뭐 사상, 개념, 지식을 확인을 해서 또는 뭡니까? 제시문에 있는 정보들을 확인을 해서 자, 제시문 안에도 분명 정보가 있어요. 여러분의 지식과 눈앞에 있는 제시문의 정보를 잘 활용을 해가지고 선지를 골라내는 문제 유형들이에요. 그래서 수능형은 반드시 자료나 제시문, 뭐 도표나 그래프가 나오게 되어져 있습니다. 그런데 어떤 학교는 완전 찐 100% 수능형, 모의고사형 문제로만 내는 학교들도 있어요. 그래서 본인 학교가 수능형인지 내신형인지 아니면 어느 쪽이 더 중심이 되는지 거기에 따라서 필요한 참고서가 달라집니다. 자, 일단 본인 학교가 수능형이다 또는 수능형 중심이다 하시는 분들은요, 고민하지 마시고 마더텅이나 자이스토리 또는 뭐 기출의 고백, 뭐 기출의 미래, 뭐 기출의 바이블 이런 식으로 평가원이 기출이긴 한데 교육청까지 같이 묶여져 있는 그런 기출문제집을 구하시면 됩니다. 근데 주의될 거, 연도별이 아니고 주제별로, 다시 주제별로. 연도별이면 이거 어디서 나온지 모르잖아. 그렇지? 그래서 주제별로 묶여져 있는 기출문제집, 그리고 양이 많은 게 좋습니다. 그래서 평가원하고 교육청에 같이 있는 기출문제집을 구하십시오. 그리고 얘네만 하면 안 되고 수능용 EBS 교재들이 있어. 대표적인 것이 이제 수능 특강, 수능 완성인데, 이거 말고도 이 넘기는 파이널 모의고사 유형들, 뭐 종이 봉투형 모의고사 문제집들도 있어요. 뭐 시기마다 좀 차이 있긴 한데, 그리고 고1이면 당연히 고1 통합사회 이제 EBS 교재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은 반드시 풀어보시는 것이 좋을 거예요. 과목마다 그리고 쌤들마다 편차가 있어서 방금 언급한 것 말고 그 이외의 것들은 선생님들께 직접 확인을 받는 게 좋습니다. 근데 얘들아, 이게 생각보다 양이 많아. 그래서 이게 이제 시험 전날 그러면 마더동 한번 풀어볼까 이제 이러면 혹 이게 버린단 말이야. 그렇기 때문에 미리미리 좀 준비하셔야 됩니다. 자, 그런데 선생님 왜 우리 학교는 저희 학교는 내신형이에요? 자, 이러면 어떻게 하면 되느냐? 그러니까 이러면은 EBS 교재들 중에도 내신형 교재들이 있어. 그리고 고1 통사 같은 경우는 뭐 다 내신형이겠지, 그렇지? 그래서 고1 통사는 고 EBS 교재들 확인을 하시고, 그 다음에 고2, 고3들 중에는 내신형 같은 경우는 고 EBS입니다. EBS 이제 내신용 대비하는 그런 이제 교재들 참고하시면 되는데, 근데 선생님 EBS 교재 뭐가 있습니까? 이렇게 물어보시는 게 꽤 있어요. 있는데 요거 EBS 통합사회 교재거든. 근데 요 맨 뒤에 보니까는 이런 게 나와. 뭐냐면은 고1, 2 내신 중점 교재들, 그 다음에 여기는 고2 N수 수능 집중 교재들, 이렇게 나오더라고. 있어. 이게 목록이 있다니까 얘들아. 그래서 요걸 확인을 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이제 여러 출판사들의 그 내신형 문제들이, 내신형 참고서들이 있어요. 그것들을 꼭 활용을 하셔야 합니다. 이 내신형은 학교쌤의 영향력이 엄청 크기 때문에 무조건 학교쌤의 안내를 100% 따라가셔야 됩니다. 그래서 학교쌤들한테서 문제집 추천, 참고서 추천도 꼭 받아보시길 바랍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 포인트입니다. 자료 유형에 익숙해져라 라는 거예요. 사탐 과목은 이 제시문뿐만 아니라 시각적 자료들이 많이 사용됩니다. 그렇죠? 주로 비교형 문제들을 다룰 때 이 자료들을 많이 사용하는데 이게 은근 헷갈립니다. 이거는 고1부터 고3까지 모두 다 해당이 돼요. 통사면은 윤리나 일반 사회 중심의 단원에서 그런 게 많고, 선택 수능이면은 윤리 과목이나 이제 일반 사회과에 속하는 이제 과목들에서 요 비교형 자료들이 많이 활용되어서 나옵니다. 뭐 대표적인 게 벤다이어그램, 뭐 비판형, 뭐 순서도, 뭐 X축, Y축, Z축 이용하는 거 이런 것들이거든요. 근데 이 자료들이 유형마다 보는 법이 달라요. 그래서 이 자료들을 보는 법을 확실하게 익히셔야지 돼요. 자, 대표적인 자료들 몇 개 보여드릴 테니까는 이거 어떻게 푸는지 꼭 확인 받으셔가지고 그대로 풀이를 따라가시길 바랍니다. 자, 여러분 선배들이 더럽게 많이 헷갈려하는 이제 벤다이어그램 유형인데요. 뭐 사몬형이라고 하죠. 예, 엄청 복잡합니다. <laughs> 그렇죠? 예. 그리고 이제 요 벤다이어그램 이제 비슷한 게 이런 유형도 있어요. 두 개의 형 이 원을 이용한 벤다이어그램과 이제 유사한 게 뭐 이런 유형도 있습니다. 그리고 얘는 또 비판형인데 3비판형이 있고 3자 비판형이 있고 그 다음 이제 이렇게 양쪽으로 왔다 갔다 하는 거, 2자 비판형도 있습니다. X축, Y축, Z축, 3축 비교하는 것도 있고요. 뭐 X축하고 Y축만 비교하는 것도 있긴 한데 뭐 그건 엄청 간단한 거라서 뭐 굳이 고민할 필요는 없지만 X, Y, Z축 보는 거는 좀 이제 보는 법을 알아두셔야 됩니다. 그리고 이제 순서도라고 해서 뭐 두 명의 사상가나 뭐 세 명의 사상가 비교할 때 많이 쓰이는 건데요. 요 순서도 보는 것도 그 출발 조건부터 법례 나와 있거든요. 예, 출발 조건부터 해가지고 잘 확인하시고, 그리고 이런 유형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런 이제 자료들이죠. 자료들은 일단 두 개 이상을 비교해. 출제 입장에서 뭡니까? 그거 가지고 이제 비교하면서 이제 함정을 파는 거거든. 일단은 당연 내용 알아야 될 거고, 그리고 대부분 이런 문제들은 배점이 높습니다. 그 이유가 뭐겠습니까? 고난도라는 거죠. 그렇죠? 다시 말하면 개별적인 내용도 알아야 되고 양자 또는 삼자를 비교 이해할 수 있어야 되고요. 그 다음 뭡니까? 자료 유형 따라서 이제 접근법이 달라지니까 집중력까지, <laughs> 그렇지? 있어야 되거든. 그럼 머리가 뽀개지는 거라. 결국 시험지에서 머리가 안 뽀개지려면 이런 문제 유형들 많이 풀어보셔야 합니다. 그리고 이제 뭡니까? 풀 때마다 푸는 포인트죠. 예, 포인트를 딱 잡는 연습을 해 두셔야 돼요. 결국 여러분이 시험장에 갔을 때는 이 문제 유형들은 뭡니까? 거의 뭐 마스터가 된 상태여야 한다는 거죠. 자, 그러면 정리하겠습니다. 첫 번째, 아는 것을 늘리는 것보다 모르는 것을 줄이는 것이 내신 공부의 핵심이다. 두 번째, 내신형인지 수능인지에 따라서 사용되는 교재가 달라진다. 세 번째, 자료는 보는 법이 정해져 있으니까는 내표시 굴리지 말고 보는 법에 익숙해져야 된다. 자, 1, 2, 3 오케이 되셨습니까? 얘네가 다 오케이가 되셔야지만 여러분 내신이 편해질 수가 있습니다. 물론 내신이 편해지기까지의 과정은 힘들 수 있어요. 하지만 그 결과는 굉장히 좋을 거야. 자, 우리 모두 뭐 수능뿐만 아니라 내신도 한번 잘해봅시다. 1070 대박!